반갑습니다. 오피셜트럼프 홀더 여러분들, 프론트맨입니다. 금일자 오피셜 트럼프가 비트코인의 거의 보합권 유지에도 불구하고 현재 육 점 육 퍼센트가량 강한 반등세를 보여주며 만 이천백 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 단기적으로 모든 알트코인 비트코인들이 큰 폭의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오피셜 트럼프는 독보적으로 지금 완벽하게 추세 자체를 상방으로 꺾어놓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때문에 제가 오피셜 트럼프는 제 영상에서 제가 구천팔백 원 부근과 만 원 부근의 타점을 드렸기 때문에 대부분의 질문들이 요즘은 조금 기분 좋게 오피셜트럼프 언제 익절할까요? 이러한 질문들이 조금 많은데, 제가 분명 말씀드릴 거 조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고 가자면, 단기적으로 오피셜 트럼프는 현재 부근에서 이 만 삼천 원 부근을 힘있게 뚫어준다면 이 만 오천 원 라인까지도 충분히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대로 허황된 얘기가 아니라 오피셜트럼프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일시적으로 이 영 점 삼팔이 부근에서 영 점 오 라인 요 박스권까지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왜냐하면 생각보다 만 삼천 원 부근에 저항 매물대가 많이 두텁게 쌓여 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요 부근까지 내려와 주면서 윗 구간의 저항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다시금 반등 줄 때부터가 이때부터가 진정한 불반등의 시작점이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어제자 이 큰 폭의 조정으로 인해서 이 영 점 오 라인 피보나치 되돌림상으로 영 점 오 라인까지 이 만 팔백 원 부근을 터치하고 오늘자 다시금 전부 다 말아 올리며 이 상승분을 전부 다 먹어치우고 있는 모습인데, 이 어제자 큰 폭의 조정으로 인해서 만 삼천 원 부근 윗구간의 저항 매물대들이 전부 다 쓸려 나갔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오피셜 트럼프는 조금 섣부르게 매도하시거나 익절하실 라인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래서 제가 오늘자 영상에서 오피셜트럼프 새롭게 진입하실 분들 이 신규 진입 타점, 매수매도 타점과 오피셜트럼프 연말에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요거 돈 들고 어려운 부분 아니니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오피셜트럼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 계좌부터 조금 보고 넘어가자면, 제가 이거 뭐 수익률 자랑하거나 돈 자랑하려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저 또한도 이렇게 오피셜트럼프 진입해 있고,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건 저 또한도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저 또한도 이렇게 직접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진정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거짓말이 아니다라는 걸 조금 사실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오피셜 트럼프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천팔백 원 라인과 만 원 부근 라인에서 이렇게 타점을 드렸었는데, 제가 저는 조금 더 빠르게 팔천구백 원 라인에 잡은 감은 있지만 이 팔천구백 원 라인은 제가 말씀드리기도 전에 급격하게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타점은 나가지 못했습니다. 아쉽게도. 하지만 사실상 방송에서만 제가 이게 조금 타점이 나가지 못한 거지, 제 교육방에선 이미 구천 원 부근과 구천이백 원 라인에서 잡으라고 전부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교육방에 참여하신 분들은 지금 구천 원과 구천이백 원 부근에 지금 진입을 하고 계시는데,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이렇게 조금 혼자 매매 진행이 안 되시거나 혼자 정보 입수가 늦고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이 윤서진과 같이 제 교육방이죠. 저랑 이십사 시간 저랑 똑같이 포트폴리오 만들어 보시는 거 적극적으로 권장드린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겠고, 그렇다면 교육방 제가 돈을 요구하냐 아니면 가입을 요구하냐 때려 죽여도 이딴 건 없습니다. 추후에도 뭐 금전 요구를 한다든가 가입 요구 이딴 건 절대 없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이십사 시간 조금 소통도 하고 이 포트폴리오도 공유하면서 제가 매일같이 단타코인도 추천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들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비트코인 포트폴리오 꾸려 나가시는 거 적극적으로 조금 추천드리겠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확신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들어오셔서 제가 단타코인 추천하는 것들 들어가실 필요 전혀 없어요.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들어오셔서 얘는 어떤 식으로 지금 단타코인을 주고 어떤 타점에서 왜 들어갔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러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보면은 분명히 구독자분들도 실력 향상이 될 거라고 제가 확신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왜 무료로 하느냐, 요거에 조금 의문점을 가지실 수 있는데 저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알람 설정까지만 해주시면 저는 그게 교육방의 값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백 퍼센트 무료고 뭐 들어오셔서 제가 금전 요구하면은 그냥 귀싸대기 날리고 나가시면 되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꼭 저 윤서준과 같이 매매해 보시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를 남겨놨는데 요 번호로다가 교육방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번도 빠짐없이 교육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조금 물려 계신 종목이 계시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이 계시다면 종목명, 뭐 솔라나 코인이면 솔라나 이렇게 적어주시고 본인의 평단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본인이 물려 계신 평단가 시대에 맞춰서 조금 디테일하게 대응해드리고 뭐 매수매도 타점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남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 뭐 어떤 금전 가입료가 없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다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돈 들고 어려운 부분 아니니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돌아와 차트를 보시면 오피셜 트럼프는 단기적으로 어제자 큰 폭의 눌림을 받고 나서 이 밑 구간의 저항 매물대들을 정리하고 다시금 만 이천 원 부근에 위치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오피셜 트럼프는 만 삼천 원 부근을 뚫는 시점부터가 본격적인 반등의 시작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 라인 뚫어준다면 단기적으로 만 오천 원 부근까지는 너끈하게 돌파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비트코인 시장의 흐름이 하루가 다르게 정말 난이도가 급상승하고 있고 하루가 다르게 위아래로 전부 다 털매도 불구하고 오피셜 트럼프는 굳건하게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관세 전쟁과 중국과 미국의 관세 전쟁과 그리고 파월의 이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가 불확실성하다라고 이렇게 발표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이 악재 속에서 오피셜 트럼프가 반등을 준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어쨌든 관세도 일 년간 유예하기로 이렇게 어제자 정상회담에서 완벽히 발표가 났고, 그리고 금리 인하는 할 가능성이 전 솔직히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모든 악재들이 해소가 된다면 오피셜 트럼프 만 오천 원 부근이 아니라 전 이만 원 부근까지도 너끈하게 돌파가 가능하다 충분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현재 오피셜 트럼프 그렇다면 지금 진입해야 되냐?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왜냐하면 오피셜 트럼프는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만 삼천 원 부근을 언제 뚫어주느냐가 이게 가장 큰 관건인데, 만약에 오피셜 트럼프 여기서 그냥 꼬꾸라져 버린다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만 천오백 원 부근이 이탈이 나온다면 이 만 원 부근까지도 붕괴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오피셜트럼프 현재 부근에서 방향성이 나오고 나서 그때 진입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 방향성은 말씀드렸다시피 만 삼천 원 부근을 확신을 뚫어주고 이 추세를 완전히 이탈시켰을 때 요 라인부터 전인 진입을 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만약에 이 오피셜트럼프가 추가적 이탈이 나와서 이 만 천 원 부근이 뚫린다면은 이때 다시금 타점을 잡아서 이 만 원 부근 초입 구간에 저희는 진입을 해도 늦지 않는다. 그러니까 확실히 방향성이 나오고 나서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현재 비트코인 시장이 난이도가 정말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이거 살고 이거 팔고 이거 사고 이거 팔고 조급함에 이기지 못하고서 계속해서 매매를 진행한다면 시드 반토막 나는 거 정말 일주일도 안 걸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저희는 이런 시장에서 조급함 없이 조금 더 보수적으로 이 수비적으로 매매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 또한 오피셜트럼프 타점을 드릴 때는 정말 보수적이고 이 리스크를 최대한 줄여가면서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거나 교육방에서 말씀드리는 타점들 정말 믿고 진행하셔도 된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총 정리를 해보자면 단기적 신규 진입 가격은 만 천 원 부근에서 만 오백 원 부근에 요때 진입하시면 된다. 오피셜트럼프 만약에 현재 부근에서 만 삼천 원 부근에 쉽사리 넘지 못하고 조정을 받았을 때의 얘기입니다. 만약에 만 삼천 원 부근을 넘고 요 부근에 박스권 형성한다면 요 부근에서 다시금 제가 타점 잡아드릴 거고, 현재 오피셜 트럼프가 만약에 조금 보수적이고 리스크를 줄이는 관점에서 조정을 받는다면 요 라인에 진입하셔도 좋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이 부근에 만약에 제 영상 참고하셔서 진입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단기적으로는 이 만 삼천 원 부근에서 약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 보고 매도하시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 아니다, 나는 오피셜트럼프 조금 중장기적으로 볼 것이다 하시는 분들은 저도 이 라인까지 조금 버티고 있을 거니까 만 오천 원 부근에서부터 조금 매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라인 뚫면은 제가 다시금 실시간으로 방송 찍어서 말씀드릴 거니까 너무 매도하시는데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만에 하나 오피셜 트럼프가 만 천 원 부근이 이탈이 되면서 이 만 원 부근까지 이탈이 나온다면 이때는 조금 추가적 하락이 큰 폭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추세가 완벽히 하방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 만 원 부근 이탈 시에는 전량 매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잡고 이때는 전량 손절하고 나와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 손절을 절대 무서워하시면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대부분의 조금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이 손절이 빠르지 못하고 익절은 빠르고 손절은 느리고 이렇기 때문에 계좌가 우상향하는 건데, 제가 분명 말씀드리지만 원하는 타점이나 이러한 추세가 이탈됐을 시에는 과감히 손절하는 법도 배우셔야 계좌가 우상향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힘들고 혼자 매매 진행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 교육방 같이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이렇게 매매 진행하시면 분명히 도움 될 것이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이렇게 단타코인도 매일마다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윤서준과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교육방 입장 방법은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화면에 제가 이렇게 제 개인 번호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를 남겨놨는데 요 번호로 교육방이라고 또는 혹시나 물려 계신 종목이나 궁금하신 종목들이 계시면 오피셜트럼프 이렇게 적어주시고 본인의 평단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교육방 초대와 그리고 물려 계신 종목, 궁금하신 종목들 전부 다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 추후에도 어떤 금전 가입 요구 절대 없지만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이거 돈 들고 어려운 부분 아니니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를 위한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구독자 이벤트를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단타코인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 현재 아침마다 이렇게 코인명이랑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투자 금액이랑 손절 금액 이렇게 정확히 설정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하게 문자로 아침마다 이렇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높은 상승분은 아니지만 저희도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도 단타코인으로 수익을 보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고 뭐 어떠한 금전이나 가입 요구 절대 없이 아침마다 문자로만 발송해드리고 있고, 뭐 엄청나게 높은 수익률은 아니지만 매일같이 이렇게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도 이렇게 수익률을 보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고 뭐 어떠한 금전이나 가입 요구 절대 없이 아침마다 무료로 이렇게 문자로만 단타코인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관심을 보여주면서 프론트맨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계시고, 제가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아침마다 단타코인 단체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의자에서 이십사 시간 엉덩이 떼지 않고 대응해드리고 있고, 당연하게도 어떠한 뭐 금전이나 가입 요구 절대 없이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만 받고서 백 퍼센트 무료로 아침마다 단타코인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프론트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구팔육이 사천오백육십육 번으로 프론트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아침마다 단타코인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은 이거 돈 들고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